그러니까 내가 되게 좋아하겠다.
아, 오늘은 거의 우리나라 모든 교회들이 특별히 외국에도 포함해서 십일월 셋째 주로 추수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이미 어떤 교회는 십일월 달에 드려진, 첫 주에 드려진 교회도 있고, 또 어떤 교회는 팔월 달에 추석을 겸해서 추수감사 예배로 드린 교회들도 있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려고 하는 그런 신앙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들은 사실 날짜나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간다면 매주가 다 추수감사가 되기도 하고, 매주일이 다 성탄절이 되기도 하고, 매주일이 성령의 역사가 함께하는 성령의 주일이 되기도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은 여러분들이 눈앞에 펼쳐지는 것처럼 추수감사 주일로서 얼마나 풍성하고 또 얼마나 감사한지, 그리고 이 수고의 열매가 우리에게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과정이 있었는지를 우리는 미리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렇지만 저는 이 시간 우리 추수감사 주일 예배가 우리 눈에 보여지는 이 열매들이 우리의 감사가 아니라 이제 이 열매 속에서 담게 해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품는 자가 정말 추수감사 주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실 성경은 이미 아담 이후로부터 <clears throat> 우리 모든 인생은 심고 그리고 거두고 저장할 수밖에 없는 삶을 만드셨습니다. 이걸 다른 말로 여러분 오해 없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저주라고 하는 거예요. 왜 사람이 심고 그리고 그걸 거두어서 그걸 열매로 먹어야 되느냐? 거기까지 사는 인생은 저주를 받는데 이 열매 속에 또 하나님이 주신 게 있어요. 내년을 기약하라고 주신 씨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열매 속에 담겨진 그 씨를 발견하면 그것이 바로 은혜고 진짜 기쁨인 거예요.
아멘.
근데 우리 인생은 야, 주셨으니 열매를 먹자, 이게 복이다. 여러분, 진짜 축복은 이미 시작하고 있는 씨를 가지고 씨를 뿌릴 때 축복인 겁니다. 그래서 우린 추수감사 예배는 오늘 많은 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열매, 야 여기 풍성하구나, 또 여러 모습도 있구나, 이 연은 여러분이 그냥 당연히 삶에서 누리는 은혜로서 갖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여러분의 목적, 나도 저런 열매를 맺어야지가 아니라 여러분은 성령 안에 있으면 하나님은 이미 여러분을 축복하시기로 작정하신 겁니다.
아멘.
그 은혜는 이제 여러분이 그냥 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그 누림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진짜 그 은혜를 내가 믿음으로써 고백해낼 때 바로 우리는 이 속에 진짜 신앙의 씨앗이 여러분에게 발견되어지고 그 씨앗이 진짜 감사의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열매가 보여지기도 전에 씨를 보고 감사하고, 씨가 하나임에도 불구하고 그 씨에 수많은 열매가 나타날 줄 믿고 감사하는 그 삶.
아멘.
오늘 시편 백육 편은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감사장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편 백육 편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오늘 하나님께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러면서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선포, <coughs> 선포가 됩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면서 흘러가는 내용을 보면 감사해야 하지만 감사하지 못하고 있는 일들이 더 많습니다.
주여.
오늘 성경에 보면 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잠시 다 시편 백육 편 전체를 봐야 되지만 십일 절까지의 말씀 보시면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여 주셨고 형통함을 주셨고 그걸 통해서 기쁨도 주시고 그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육 절부터 십일 절의 내용을 보면 우리가 감사의 진짜 이유가 뭐냐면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서 사악을 행하였고 악을 지었다. 여러분, 감사 내용 속에는 이런 내용이 원래 붙으면 안 되는 거예요. 감사는 감사의 내용이 원래 확대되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신앙이라고 하는 거는 나의 연약함으로부터 임하신 은혜를 고백해낼 수 있는 게 그게 신앙의 능력인 겁니다.
주여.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것은 세상의 다른 무엇과 정말 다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아멘. 주여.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고 교회와 비슷한 모양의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 것들 우리 주위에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셨냐면 교회는 진리만을 전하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교회는 이 세상이 살아가는 방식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살아가는 방식을 살아가려면 결국은 세상과 역주행이 가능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주여.
세상이 원하는 그 삶을 살아가면, 정주행만 하면 어느 날 우리 인생은 망하여지는 거예요.
주여.
우리 삶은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추수감사 예배는 우리의 삶이 정주행되어지고 있는 그것, 그래서 씨, 씨를 가져다가 그것을 뿌려서 자라게 하고 수고하여서 그것을 얻으면서 열매를 맺는 것으로 끝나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열매를 이미 가진 자들로서 역주행해서 하나님이 주실 씨를 품고 내일을 기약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가을이 되면 추수하고 내년을 기약하면서 씨를 품고 기다려야 돼요.
아멘.
아멘.
지혜로운 자는 배고파도 씨를 품고 긴 인내하고 기다리면서 봄에 씨를 뿌려서 열매를 또 걷지만, 미련한 자는 열매만 먹고 다음에 씨를 기약하지 않을 때 내일이란 없는 거예요.
아버지.
주여.
주여.
성경은 그래서 우리에게 열매는 두 가지의 열매로 정리해 놓으셨어요. 첫 번째 열매가 뭐냐면 율법이라는 열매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 열매가 있어지는 것은 분명히 결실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결과물이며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에게 또다시 자랑할 수 있는 그 기쁨이 뭐냐면 사실 열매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열매를 주시는 가운데 첫 번째 열매가 뭐냐면 율법이라는 열매를 주셨어요. 근데 율법은 뭐냐면 반드시 순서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약 성경을 주신 것은 그 순서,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해서는 이 순서를 지켜야 된다. 그런데 세상에 이 순서를 지킬 만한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법을 지켜서는 우리가 완벽한 법을 가져서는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율법으로 하여금 우리에게 느껴지는 것은, 아, 율법은 우리에게 저주구나. 차라리 율법을 모르면 모르고 살아가는데 율법을 알고 나니 다 우리는 못되고 안 되고 좌절되고 실망되는 그 열매. 그래서 구약 성경은 전부 다 땅 위에서 나오는 열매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율법은 우리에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또 하나 주신 열매가 있는데 바로 그게 복음, 예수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율법은 결국은 뭐를 지향하냐, 좀만 더 줄여보세요. 죄송합니다. 율법은 사람이 되어지는 것을 되어지게 하는 게 율법이에요.
주여.
사실 안 되는데 이건 우리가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누구나 도전하고 노력하고 나아가고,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전부 다 아, 이건 우리가 할 수 있어, 이 마음을 심어주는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주여.
그런데 결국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복음이란 열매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열매는 원래는 안 되는 건데 사람으로 할 수 없는 것인데 결국은 값없이 주어진 그 삶이 바로 은혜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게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열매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경은 율법 전체를 기록한 게 구약 성경에 이래서 너희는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너희는 망하는 거야. 되는 듯 싶지만 결국 망하는 거야. 율법은 그걸 기록했고, 복음서는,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제가 꼭 변명을 하고 싶은 건, 제가 집에서 자면 감기 안 걸리는데 강단에서 자다 보니까 추워요. 추운데도 그냥 기도하다 자다 보니까 그냥 감기가 늘 저희 곁을 떠나지 않아서 저는 친구 삼아 사는 거니까 혹시 설교하다가 콧물이 나오면 은혜의 물이 나오는구나 이해하시고, 혹시 목소리가 오늘 좀 맛이 안 좋다 그러면 아, 목사님이 그냥 기도 많이 하셔서 저렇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사실 기도도 안 하는데 거의 못 하는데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절대 부부간에 문제가 없는데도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절대 저를 따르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저의 삶은 하나님께 매달려서 살아야만 되고 강단에서 자야만 되기 때문에 그런 것뿐이지, 여러분은 가족과 행복하게 부부간에 아무리 싸워도 반드시 그날 저녁에 화해하고 내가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하시고 서로 꼭 하나가 돼서 행복하게 사시는 것이 최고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멘.
아멘.
혹시 콧물이 나와도 여러분 이해해달라 이렇게 주제 높게 설명을 이렇게 길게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는 뭐냐면 신약 성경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열매로 오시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열매로만 주신 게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의 씨로 주셔서 너희는 이것을 품고 살면 너희가 안 되지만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
아멘. 아멘.
그래서 복음은 우리에게, 교회는 이 복음을 가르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시편 백칠 편의 내용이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해서 살았지만 그들이 결국 하나님 앞에 사악한 일을 하였고 죄를 범하였고 그리고 그들의 삶이란 결국 피폐해진 삶을 살았어요.
주여.
애굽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기이한 일들을 많이 주셨어요. 특별히 나오기 전에 열 가지 재앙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살리는 은혜를 주셨거든요.
아멘.
아멘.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세상에 살아있는 게 축복이에요.
아멘.
아멘.
물론 죽어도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에서 영생의 삶을 사니까 축복이지만 수많은 고난과 죽음과 사고들이 얼마나 많은지 순식간에 죽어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현재 살아있는 것에 감사가 되어져야 하는데 이게 바로 사실 살아있는 게 귀한 거거든요.
아멘.
그런데 그걸 깨닫지 못하는 게 우리 인생이죠. 그래서 그것도 깨닫지 못하다가 결국 홍해 바다에서까지도 거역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살려내셔서 기적을 주셔서 홍해까지 인도해내시니까 홍해 바다를 보고 지레짐작해서 우린 죽는다라는 생각으로 하나님 앞에 원망합니다.
주여.
왜 우리를 여기서 죽이려느냐? 죽는 것보다는 차라리 애굽에서 노예로 사는 게 더 낫다라고 이렇게 애굽에 있을 때는 살려주세요 하나님 하던 이 사람들이 은혜를 주니까 홍해를 만나고 겁먹고 우리 저 물 앞에 죽는 거야.
주여.
거역합니다. 그런데 팔 절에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
아멘.
성경은 그래서 아무도 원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구원하는 이야기가 바로 홍해의 이야기. 성경은 여러분이 뭘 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오셔서 그 은혜의 찾아옴이 나를 구원의 역사가 되는 거예요.
아멘. 주여.
그래서 우리가 늘 질문하는 것 중에 병아리가 먼, 아니 닭이 먼저입니까? 알이 먼저입니까? 늘 우리는 이 고민 앞에 서면 답을 내릴 수가 없어요. 그냥 말빨이 센, 센 사람이 그때 당시는 이겨요. 그냥 우리는 내가 논리적이고 좀 사용 가능한 언어를 가져다가 닭이 먼저다 말하면 닭이 이기는 거고, 알이 먼저다 하는 사람은 알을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와 논리가 좀 더 크면 알이 먼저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성경은 닭과 알은 하나님의 창조 속에서 나오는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는 뭐냐? 우리 하나님은 시작을 주셨다는 거예요. 세상은 우연하게 생긴 것이 아니라 사람이 우연하게 만들어지고 동물이 우연하게 만들어지고 어느 날 피가 우연하게 만들어지고 심장이 우연하게 만들어지고 우리의 오장육부가 우연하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섭리 속에서 우리를 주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근데 우리는 그걸 감사로 모르잖아요. 왜냐하면 그냥 살기 바쁘니까요.
주여.
심지어 우리는 돼지의 피부 이식을 가져다가 사람의 몸에다 갖다 붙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모든 섭리 속에는 서로 공유하고 나누게 되어진 그것을 우리는 따로따로, 그래서 사람이 진화하다 그러면 다른 동물들은 어디서 나왔으며 어떻게 생겼는가?
주여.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간단한 답은 하나님의 창조라는 말이 창조가 진리이며 창조가 계속 진리이고 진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런데 성경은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왜 목사님이 뜬금없이 시편 백육 편의 말씀을 찾아냈냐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추수감사가 열매가 아닌 진짜 예수를 내가 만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홍해를 꾸짖어서 마르게 하시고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건너가게 하셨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이제 저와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씨가 뭐냐, 우리에게 시작이 뭐냐. 여러분, 우리는 닭도 아닌 알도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우리는 씨를 찾아서 내 인생의 원인 없는 인생이 결과를 맞이할 수 있는 게 우리의 삶이기도 하며, 원인이 있고 결과도 있는 삶이 있는 것이 우리 인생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욥기서는 원인이 없는 결과만을 가지고 욥은 고난을 받습니다.
아멘. 주여.
잘못한 것도 없고, 욥기 일 편에 보니까 얼마나 욥기 일 장에 보니까 믿음이 좋고 훌륭했고 영적으로 살려고 몸부림쳤고, 심지어 자기 자녀들 생일날 잔치하고 나면 혹시 말하다가 흥분해서 교만해가지고 자기 이름을 높였을까봐 그것이 두려워서 욥은 자기 자녀들 데려다가 하나님 앞에 가서 예배를 드렸다고요.
주여. 주여.
그런 믿음의 전적인 삶이 어떻게 고난을 맞아서 하루아침에 재산을 잃어버리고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다 잃었을까요? 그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씨, 욥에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씨가 있었던 거예요.
아멘.
그 씨를 가지고 견디어내는 거예요. 추수감사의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씨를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시편 백육 편 일 절에 제일 먼저 시작한 내용이 뭐냐면 할렐루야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할렐루야는 세 단어가 합하여져서 할렐루야가 나온 거예요. 할렐이란 말은 부르다, 찬양하다, 예배하다 그런 말이에요. 루라는 말은 너라는 단어예요. 네가라는 단어예요. 야는 여호와라는 야훼, 우리나라 말을 풀어서 원래 히브리 음가는 야훼인데 우리나라는 그 말이 여호와라는 단어로 좀 풀어서.